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정건아 인생이야기. 오늘은 이제 복인 커플과 함께하는 계곡 컨텐츠
이야!
입니다. 저희가 이제 다리 좀 이렇게 막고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조금 핵심 물건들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하는 시간을 갖자면, 일단은 물총. 어 뭐야 뭐야 <laughs> 왜, 왜 나가요?
<laughs>
<laughs> 물이 없는데 왜 나가요?
그니까요.
물이 없는데 나가는 물총.
분?
그리고 이제 마이크, 이제 송사리 캐치용, 송민석 캐치용 송사리, 선풍기, 그리고 이제 배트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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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트쿠키.
송, 송민석 캐치용 우리 빼 쿠키 빼 쿠키.
이제 간식들, 이제 두산베어스 honey garlic ball, 두산베어스 베어스 나초 사이사, 두산베어스
우와. 아, 뭐예요?
아니, 와글볼
와글볼 치즈.
어, 이거
치즈.
네.
맛있겠다.
이거는 진짜 예상 못하셨었는데 간식을 넣어 먹을 수 있는 두산베어스 모자, 그리고 잃어버릴 뻔했던
와, 진짜 예쁘다.
와.
시카고 파우치.
아,
이게 여기가 신림계곡이라고 말 안 했네요. 신림계곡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여기는 신림계곡이고요. 이제 송민석의 마음의 고향 서울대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썸네일 하나 찍을까요?
계란으로 수박 깨기.
네, 박하진 씨는 늦게 왔기 때문에 썸네일에 들어가는 영예를 못 얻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이제 본격적으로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입수 시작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고진호 입수.
우와!
후! 그러면 저도 한번 입수해 보겠습니다.
제가 입수 컷을 찍어야 되거든요.
입수했는데요, 저는.
<laughs> 만세!
아,
그러면 저희 상체까지 입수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너무 차가워!
어, 좋다.
오, 시원해!
어, 진짜 좋은데요?
와,
으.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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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수영하신 거죠?
아니요, 넘어진 겁니다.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좋습니다. 제가 끝까지 수영해서 가겠습니다.
이건 맞습니다.
와우!
와!
제가 지금까지 본 수영 중에 가장 깔끔했습니다. 살리기 하는 겁니다, 살리기. 탈락! 유에프씨?
유에프씨?
아! 이거 유에프씨가 아니지, 뭐라고?
이거 난투극 아니에요? 난투극. 두더지 잡, 두더지 잡기?
두더지 잡기, 두더지 잡기, 두더지 잡기.
어, 진짜 두더지 잡기? 노래 한번 불러주고 시작하세요.
아니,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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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뚜뚜뚜루루루 뚜뚜루루루 뚜.
이게 다 들어가는 건 불가능하고 어느 정도 들어간 거는 인정해 주세요.
어, 시작!
시작.
아, 웃겨서 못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탈락.
저희는 비치볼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오, 레전드.
진짜 저희 각 잡고 물고기 잡기. 오, 여기 여기 물고기 많이 지나가. 제가 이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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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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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가만히 있다가 오면 끌어올려야겠다.
네.
잡았다!
어?
우와!
어디요?
잡았어요.
우와!
오, 대박!
자, 일단, 일단은 좀 중간에 오셨는데 중간에 오신 만큼 저희가 했던 컨텐츠를 <laughs> 하나씩 다 해야 돼요.
아,
일단은 입수부터 하겠습니다. 자, 이, 자 입수는 여기 입수하시면 돼요.
아,
입수, 두더지 잡기, 비치발리볼.
자, 그러면은 입수부터.
자, 입수, 입수 빨리 입수, 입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 시원한데요?
아, 시원해요 여기.
어디까지 있어야 돼요?
아, 일단 상체까지 입수해야죠.
군대식으로 하면 안 되나요?
숙련된 조교의 말씀한 말을 따른다.
빰빠라밤빰빰 빠라밤. 알겠습니다.
조교의 시범을 보이겠다.
실시.
알겠습니다.
무릎 조심하고.
와.
오케이, 첫 번째 난관을 통과한 것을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물총 맞기다.
감사합니다.
물총 맞기는 자, 조교의 시범을 보여주겠다. 물총을 맞으면서 웃음을 유지해야 한다. 물총 맞기 시작. <laughs> 웃어야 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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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웃어야 한다. 자, 이렇게 하는 거다. 박하진 훈련병 시작.
알겠습니다. 물총 맞기 실시. 이거 맞아요?
자, 세 번째, 자, 비치발리볼 하겠다. 훈련된 조교의 시범을 한번 보여주겠다.
좋다.
자,
자, 오른쪽.
김선민 물총, 물총 맞기. 자, 웃으면서 맞아야 된다. <laughs> 실시!
백오십일 번 훈련병 박하진 오른쪽으로 실시. 동아라 있어. 물총 맞기. 동아라 동아라 물총 맞기. 물총 맞기.
아, 아, 아. 자, 이제 비치발리볼 끝났다. 다음
어, 나 또 있나요?
스포츠 게임이다.
다음, 다음 두더지 게임으로 간다. 두더지 게임은 이거는 진짜 훈련된 조교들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계곡에서 생존하는 게 장난인 줄 알아?
아, 죄송합니다.
시작.
아니 이거 거의 오징어 게임인데요?
자, 이렇게 두더지 게임은 <laughs> 계곡에서의 생존과 잠수 능력을 평가하는 거다. 박하진 훈련병 실시.
박하진 훈련병 실시!
실시!
마지막 최후의 미션이다. 송사리 잡기. 송사리 잡는 미션은 여기 뜰채로 이거 잡으면 된다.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주겠다. 요 위에서 딱 대기 자세, 대기 자세 이러고 있다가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오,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보는 거야 하고 이렇게 쓱 잡아서 이렇게 다 잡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아, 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았다!
오!
잡았다! 송사리, 송사리.
오!
송사리, 송사리. 수료식, 수료식 진행하나요?
승교식 바로 진행하겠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A급 아닙니까?
이 정도면 솔직히 S급이다.
<laughs>
자, 우리 박하진 훈련병 비록 늦게 왔는데 우리가 그동안 했던 모든 훈련을 속성으로 마무리했다. 훈련 소감.
정말로 함께 도와주신 조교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힘든 과정을 <laughs> 이렇게 속성으로 끝낼 수 있게 된 거는 저도 여러분들과 조교님들 아니었으면 못했을 겁니다. 가르쳐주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박하진 훈련병을 정식으로 우리 이제 일원으로 받아들이도록 하겠다. 다가 박하진 훈련병은 이제 훈련 수료 기념으로 마지막 입수 하고
<laughs> 박하진 이등병 입수!
와!
<laughs> 자, 이제 점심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박하진 훈련병 오늘 식단 소개를 해라.
백오십일 번 훈련병 박하진. 일단은 고김 커플이 정성스럽게 지은 밥, 제육볶음과 계란 후라이. 일단 밥을 푸시죠.
수박 이행시.
수! 수박아 박하다.
박.
수박 이행시. 수!
수출의 강국 대한민국은 역시 박정.
박. 아.
저희가 뭐 사실 이거 수박 이행시를 한 거는 뭐 그냥 한 게 아니고요. 수박 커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반 정도 자르고 그냥 이렇게 쪼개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쵸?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오.
오, 뽕뽕뽕뽕뽕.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음.
커다란 수박 하나 자리 건너 통통통 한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계곡 특집 이렇게 잘 놀았습니다. 뭐 오늘 계곡 어땠나요?
아, it is lie.
It's great movie. Like it's red on the series.
He is liar.
뭐 다 좋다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저희 계곡 바캉스 프로젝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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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 continue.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는 버린 지 오래. 까맣게 타서 돌아올 거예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린 너무 사랑해요. 그래 우리는 미쳐버렸어. 떠난 게 좋았어. The summer dream. 멀리 산 너머에는 네가 웃고 있을까? 저 어둠.